우리가 차트를 열면 먼저 이제 추세 파악을 해야 되는데요. 캔들을 보거나 뭐 보조지표 이런 거를 보는 것도 좋지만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다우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자, 보시면은 추세는 보통 세 가지로 요약이 될 수가 있는데, 저점과 고점을 높이는 상승 추세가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박스권을 그리는 횡보 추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상승과 반대로 하락 추세가 있을 수 있어요. 일단은 우리는 매매를 하기 전에 차트를 열면 무조건 요거는 먼저 파악을 하고 들어가야 돼요. 요건 다시 그릴게요. 자, 상승 추세는 여기 보시면 저점과 고점이 한번 나온 다음에 이게 내려오는데 이전 저점보다 저점이 올라갔어요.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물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진입을 하시면 되고, 이게 네 시간 봉이나 뭐 일봉 요런 걸로 이제 길게 길게 보시니까 뭐 짧게 단타로 들어가면 한 시간 봉으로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는 다우 이론은 저점과 고점을 계속 높이면 상승을 기대를 하고 상승에 배팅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횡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박스권을 그리죠. 고점과 저점이 거의 비슷한 지점에서 계속 나타나는, 요거 이제 횡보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영어로 consolidation 이런 표현이라 표현도 하는데요. 음, 보통 이제 저점과 고점 여기 박스 매물대 안에서 계속 움직이다가 어떤 흐름을 보이질 않고 한쪽으로 방향이 터지기 전까지는 요 매물대를 그리면서 이렇게 흘러간다. 그 다음에 하락 추세는 이런 데서는 뭐, 뭐 추격 숏이나 아니면 섣불리 현물 같은 경우에 매도를 할 필요가 없고요. 한번 눌렀을 때, 그러니까 상방 추세와는 반대죠. 저점이 한번 형성이 되고 눌림이 오죠. 위로 눌림. 그러면 고점이 한번 형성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올라갈지 내려갈지에 대한 판단을 못하니까 만약에 내가 롱 포지션이나 현물 매집을, 어, 매수를 한다 그러면 여기 지점을 먼저 위로 돌파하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근데 이 고점이 만약에 이 이전 고점을 못 넘어서면 하락을 알려주는 신호가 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숏 포지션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 거고요. 만약에 내가 현물로 진입을 했는데 여기서 내려왔어. 근데 이제 눌림이 오잖아요. 그럼 이런 데서 그나마 손해를 덜 보고 매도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은 저점이 이전 저점보다 많이 낮아졌죠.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따라 타지 마시고 눌림이 올 때 여기서 숏 포지션이나 아니면 뭐 현물 같은 경우에 물렸다. 그럼 이런 데서 이제 탈출을 하시면 되겠죠. 요거를 전반적으로 추세는 이걸로 다 확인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뭐 보조지표나 아니면 내가 판단하는 어떤 뭐 좋은 방법이 있다고 해도 일단은 요 다우 이론이 모든 차트의 근간이 되니까 요걸 가지고 기본적으로 추세를 먼저 파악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캔들로 들어가 가지고 뭐 캔들 패턴이라든지 아니면 뭐 알에스아이, 이평선 요런 지표들을 켜놓고 내 나름대로 어, 매매 타점을 보고 그때 들어가서 이제 수익을 보고 나오시면 되고요. 이게 파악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내가 아무데나 들어가서 매매를 할 수는 없으니까 이거는 사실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많이 들으셔야 돼요. 듣고 내가 세뇌 당한 상태에서, 진짜 말 그대로 세뇌 당한 상태에서 내가 매매를 어, 시작을 해야지, 이게 기본이 안 된 상태에서 내가 아무데나 들어가 가지고 매매를 하게 되면 거의 백 퍼센트 물린 상태에서 심리도 압박감이 오고 그러면 매매가 잘 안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항상 여기 쓸게요. 제가 항상 먼저 파악을 할 게 다우 이론에 근거한 추세를 먼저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내가 매매를 할 수 있는 지점을 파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거 없어요. 복잡하고 뭐 어려운 이런 매매법 말고 오로지 요거 하나만 가지고도 내가 전체적인 추세는 파악을 할 수가 있으니까 요걸 기본으로 하시되 어, 큰 타임 프레임, 뭐 일봉이나 주봉, 달, 어, 월봉 요런 데에서 이제 파악이 정확하게 됐다고 하면 더 확실한 지점이 되겠죠. 뭐 일, 이 분봉, 뭐 오 분봉 요런 데서 만약에 내가 아, 저점이 높아졌네, 낮아졌네 이걸 판단하기보다는, 그래서 우리는 거의 최소 한 시간 정도에서 이제 다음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최소 한 시간 이상에서 요런 추세를 기본적으로 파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작은 프레임이나 요런 데 가서 타점을 잡으시면 좋겠습니다.